안녕하세요. 흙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탄천면 송학리에 나왔습니다. 200평이에요. 계획관리지역이고 도로에서 보자면 딱 높이 올라서 있고 뭐 필요한 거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땅 조금 정리해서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주택 하나 지으시면 딱 좋습니다. 작은 땅에 내가 즐기시고 싶으신 분, 그런 분 오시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도로 상황이 좋습니다. 도로 상황 좋고 주변의 환경이 제가 보기에는 뭐 이 정도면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멀리 보이기에 주택들 띄엄띄엄 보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정자도 하나 보여서 내 집에 있는 정자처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오시면 여러분이 오셔서 주택을 지으셔도 되는데 일단 내가 200평 정도 사서 즐기시다가 주변에 다른 분들 오시면 옆에 토지를 같이 구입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흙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탄천면 송학리에 나왔습니다. 1216평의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이 토지는 무엇에 쓰면 좋을까 제가 오면서 곰곰 생각을 해봤는데 굉장히 다양성이 있어요. 일단 계획관리 지역이고 도로가 좋으니까 공장이나 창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쉼터 보이시죠? 쉼터 밑으로 해서 몇 대의 차를 댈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주차 공간도 내 토지에 따로 활용하지 않아도 괜찮을 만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는 산갈래길로 돼 있어가지고 주차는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위쪽으로 보자면 큰 나무가 하나 있죠? 밑에 있는 토지예요. 자, 도로에서 보자면 왼쪽으로 높이 올라가 있습니다. 도로에서 보다 많이 올라가 있다고 하면 일단 매립 비용이 들지 않아요. 매립 비용이 들지 않으면 추가 비용이 들지 않죠. 그래서 아주 괜찮은 땅입니다. 가격도 괜찮고 평수도 좋고 1216평이면 동호인끼리 오셔서 주택을 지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지인끼리 오셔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사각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얼마든지 똑똑 분할을 해서 같이 사셔도 괜찮습니다. 저 트랙터 나오는 데 있죠? 거기가 도로가 쭉 연결돼 있어요. 1000평이 넘는 땅은 굉장히 좀 큰 편에 속해요. 멀리 보이시죠? 저 끝까지예요.
그리고 주택들이 멀리 뚝뚝 떨어져 있어요. 그럼 이거는 굉장히 좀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민원의 소지 발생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시면은 뭐 시골에 텃세 같은 거 없을까 고민하신 분들 그럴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을 들어오는 입구에 있어요. 입구에 있기 때문에 내 땅을 통해서 들어가지 내가 누군가에게 뭐 피해를 끼칠 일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봐 드릴게요. 큰 나무가 있다면 그늘도 지고 내가 쉴 때 언제든지 가서 나무 밑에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저 멀리 산으로 쌓여있는 이런 느낌도 좋고 앞에 큰 국도가 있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면 둠벙처럼 돼 있어요. 연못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했는데 앞에 보면 차들 많이 세워져 있죠. 그리고 정자 활용돼 있죠. 제가 만약에 개인적으로 저런 정자를 하나 만든다면 상당히 돈이 많이 들어요. 많이 드는데 일단 정자가 하나 저렇게 있으니까 따로 만들지 않아도 언제든지 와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토지를 보면 제가 장점과 단점을 두 가지로 나눠서 해드려야 되는데, 일단 장점이라면 계획관리 지역이고 도로에서 높이 올라앉아 있어서 활용도가 높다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장점만 자꾸 눈에 띄어서 어떡하죠? 일단 <laughs> 직사각형이라 누군가하고 나눠서 사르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사놨다가 나중에 돈이 필요하면 조금 잘라서 팔기도 아주 괜찮습니다. 그 다음 멀리 멀리 주택들이 있어서 민원의 소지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텃세 없습니다. 단점, 위쪽에 보면 축사라고 얘기하기는 그렇고요. 소 몇 마리를 키울 것 같은데 제가 가보지는 않아서 현재 소를 키우는지 안 키우는지는 모르겠어요. 요즘 저렇게만 있기만 하지 소를 안 키우는 것도 많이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굉장히 조용한 곳이에요. 조용하고 편안하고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도 산이 하나 있고요. 지금 조금 저녁 때라서 그런지 일단은 좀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바퀴 더 돌면은 위쪽으로 해서는 산으로 쌓여 있고, 오셔서 보세요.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런 토지는 아마 제 생각에 바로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계획관리 지역이 이렇게 좋은 곳이 드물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오셔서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흙사랑 부동산이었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